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바로 토너먼트 베스트 TV 시즌 알더웨이럴트 은카오카 되겠습니다. 시세가 1130만원. 비싸네. 자, 94의 오버롤 갖고 있고 벨기에 출신, 급여 14, 187cm, 80kg, 보통 체격의 왼발 3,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스피드 74, 슛 68, 패스 81, 드리블 74, 수비 97, 피지컬 89 되겠습니다. 개인기는 삼성, 명성은 top class고요. 특성은 긴 패스 선호입니다. 중앙 수비수를 볼 수 있죠. 센터백 볼 수 있는 포지션을 갖고 있고, 히든 스탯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스피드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그렇게가 아니라 그냥 느려요. 느려. 슈퍼 96, 짧은 패스 87, 긴 패스 91, 볼 컨트롤 80, 반응 속도 96, 대인 수비 99. 유튜브에 명장TV 구독, 좋아요, 아니 구독과 알람 설정 하면 됩니다. 자, 구라칠 수 없어요. 확실하게 하고 말해요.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합니다. 아시겠죠? 반응속도 96, 대인수비 99, 태클 101, 가로채기 94, 헤더 92, 슬라이딩 태클 95, 몸싸움 91, 스태미너 84, 적극성 90, 점프 94, 침착성 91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봤을 때 스피드가 매우 느린데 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스피드가 매우 느린데 슈퍼 96, 슈팅은 솔직히 안 쓰니까 패스할게요. 언급을. 예, 코멘트를 남기지 않겠고, 패스 빌드업 나쁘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되고, 긴 패스 후방 빌드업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했다고요? 확인 들어가서 안 했으면 진짜 평생 안 합니다. 네, 볼 컨트롤은 조금 미비하네요. 근데 여기서 수비가 너무 좋네. 태클 101이기도 하고, 몸싸움에다가 이 아이디 친추하고 초대, 태클 괜찮고요. 몸싸움도 괜찮고, 헤더도 괜찮고, 대인 수비, 수비력은 다 좋아요. 스태미너가 약간 좀 아쉬운데 여기서 또 침착성이 좋아서 꾸준하게 90분 내내 이렇게 좋은 수비력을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친추하고 초대도 안 했으면서 뭘 했다고 하는 거야? 잠시만요. 자, 이게 방송을 하다 보면은 한 번씩 이렇게 한 판 해도 될까요도 아니고 그냥 한 판 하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원래 잘 안 하는데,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리뷰를 찍어야 돼서 이걸 또 계속 신경 쓰인단 말이에요. 하는 입장에서는. 네. 친추하고 초대하세요 빨리. 자, 그래서 알더웨이럴트는 추천 개인 전술은 일단은 알더웨이럴트 자체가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후방대기 그리고 소극적 차단해 주시길 바랄게요. 빠르면은 빨리 붙었다가 또 빨리 커버링이 되는데, 느리기 때문에 느리게 붙었다가 또 느리게 커버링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아, 뭐하세요? 빨리 초대하세요. 성우주. 그래서 이제 느리기 때문에 한 번 수비 실수가 나면은 후방이 뚫릴 수가 있습니다. 수비 뒷공간이. 네, 그래서 이제 소극적 차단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아, 다시 봐도 이제 알더웨이럴트 선수는 이제 수비력이 어마무시하네요. 이렇게까지 이제 은카 오카인데 1130만원 이나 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급여가 싸기도 하고 그만큼 또 그 이상으로 또 아주 좋은 수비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인게임에 들어가서 네, 볼을 흘리고 상대방의 이제 공격에 의도적으로 좀 수비를 대충 하다가 최종 수비인 알더웨이럴트가 최대한 이제 수비하게끔 환경을 조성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알더웨이럴트는 네, 어느 정도의 수비를 갖추고 있을지 인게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알더웨이럴트 중앙 수비수 리뷰니까 뭐 실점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제가 골 넣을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알더웨이럴트의 모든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기대하면서 많은 관중이 오셨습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티켓을 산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경기를 전해드려야 될 텐데요.
자, 이번 리뷰 바로 TV 시즌 알더웨이럴트 은카오카예요.
캐스터 이성재고요. 오늘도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중앙 수비수 찾고 있는 분 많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알더웨이럴트 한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지현입니다. 정말 시작 전부터 경기장이 엄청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일부러 지금 뭐 중앙 미드필더 다 수비 안 하죠?
네, 흥미로운 매치가 될 것 같아요.
네.
찬스죠.
이거는 때리면, 아, 이거 들어가 버리네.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예. 이거는 상관없는 거예요.
퀴즈의 출발이네요.
네. 쓸데없는 겁니다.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알더웨이럴트한테 이제 1대1로 붙었을 때 과연 이걸 대항해서 벗겨내느냐, 아니면
멋진 마무리. 낮게 구석을 보고 잘 찔러 넣었군요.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알더웨이럴트가 그걸 딱 잡아내느냐, 요걸 보는 거기 때문에
대단한 득점입니다.
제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빅쓰리님. 이따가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이따가.
하파,
지금 리뷰하고 있습니다. 저 유튜버니까. 네.
그라닛 사카.
네, 밀어주는데 이 친구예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네. 좀 길었는데요. 아, 길었습니다만.
프리킥 선언됩니다.
네. 근데
일단 반칙을 범한 선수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정도 파울이 하나 더 나오면 카드가 발급될 수 있습니다.
패스를 때리고 나서 네, 접촉이 있었죠?
알더웨이럴트
길게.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좋은 패스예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네. 그렇죠. 손흥민 갑니다.
좋은 기회.
손흥민. 네. 손흥민 제끼고, 아, 이건 좀, 네, 이건 좀
반칙이 선언됩니다. 경기 초반에 너무 거칠어질 필요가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경기 초반에 카드를 받지 않도록 선수들 조심해야죠.
델레알리 슈팅. 네, 대충 때렸습니다.
자, 이 정도 거리면 거의 반골이라고 불리는 위치였는데 아쉽게도 프리킥이 빗나갑니다.
알더웨이럴트가 더 중요하니까. 자, 좀 더 알더웨이럴트를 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선수가 평상시에 잘 차는 또 위치 아니겠어요?
네, 알더웨이럴트.
정말 아쉽습니다.
일단 체감은 그렇게 크게 빠르지도 민첩하지도 않은 그런 체감이에요.
그리고 롱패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좋은 패스죠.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나이스 패스입니다. 자, 시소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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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습니다. 네, 흘러나온 볼 있어요. 네, 올라갑니다.
가로로 띄워줍니다.
길게 헤딩.
해리케인!
네. 아, 수문장님, 야, 저 이거 얼마만이에요 또.
목표물에 훨씬
아, 요새 왜 이렇게 늦는 거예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안 오시는 거야 왜? 예? 자, 손 들게요.
교체.
상대방 이제 의도적으로 수비 안 하고 오게끔 하고.
비니시우스 주니어. 잘 넘겼어요.
자, 이제 중앙에만
로빙 패스.
패스죠?
알더웨일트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커버해줘야죠.
크로스 연결.
아, 좋아요. 네, 가로채기.
크로스 수비가 좋았는데요.
가로채기라보다 약간 위치 선정이 가까웠죠? 네, 좋은 패스예요. 다시 주고, 그렇죠. 네. 지금 알더웨일트 덕분에 아주 좋은 연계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데일리 알리.
좋아요. 손흥민 갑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손흥민.
올라갈 수 있습니다.
손흥민. 자, 손흥민. 해리케인. 아, 네. 앞쪽으로 시소코. 뭐 이기려는 건 아니니까.
나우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뭐 하다가 이렇게 늦게 오셨나요? 자, 앞으로 길게. 자, 손 떼고.
루카 모드리치.
자, 지금 우리 계속 가는 거 보이시죠? 네. 수비 대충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를 빠르게 템포를 살려줍니다.
알더웨일트로 집중하기 위해서. 자, 알더웨일트.
기회를 맞이해서 때렸어요.
네, 잘 막아줬습니다.
수비의 멋진 블로킹.
6탄 방어하는 알더웨일트. 좋은 롱패스예요. 롱패스 나쁘지 않다. 긴 패스.
데일리 알리.
좋아요. 자, 루카스 모우라.
루카스.
네. 자, 앞쪽으로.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다가 이제 일어났다고요?
프리킥.
그래요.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또 들어옵니다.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좋아요. 자, 1대1이죠.
K3 리그 수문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컷. 아, 알더웨일트가 아니잖아.
아이 좋아요. 감사하가.
알더웨일트 토비. 아깝습니다.
아쉽게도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네, 이거 잡아줬어야 되는데. 추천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골맛을 보면서 컨디션이 괜찮았는데요. 이번 기회는 매우 아쉽죠.
긴패스 나쁘지 않네요. 지금 알더웨일트가 뿌려주는 긴패스.
토트넘 전반전 현재 근소한 차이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후방 빌드업. 네, 아, 접었는데.
얀 베르통언.
까비. 좋아요. 또 오죠. 손 떨게요. 알더웨일트만 볼게요. 아, 까비.
인터셉트 잘 끊었습니다.
지금은 베르통언 권한, 지역으로 가버렸네요. 네.
해리 케인.
네, 좋은 패스입니다. 아, 나이스 패스죠.
아, 뚫어냈죠?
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기가 막힌 동점골.
이건 들어간 건 상관없는 거고, 일단. 네. 다시 한번 알더웨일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상적인 공격과 연계 그리고 마무리까지 대단했습니다.
자, 이 플레이는 녹화되고
멋진 골입니다.
야, 지금은 공격으로 전개하는 속도가 아주 빨랐고요.
있으니까 유튜브 명장TV 꼭 구독과 알람 설정하고 즐감하시길 바랄게요.
네.
본인의 플레이.
선수들의 호흡도 멋졌습니다.
1대1로
자, 알더웨일트.
목소리님 추천
동점이 됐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 지금 좋았는데 빠졌어요.
아이 좋아요.
시작합니다.
감사하가.
A급 태클은 아니었습니다, 방금은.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자, 들어간 건 들어간 거고, 네, 상관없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공격수인데요, 저 선수.
전혀. 예, 제가 진지하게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전반 종료 휘슬 울리기 직전에 골을 집어넣었습니다.
알더웨이럴트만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골은 후반전 운영을 상당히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골이죠.
일단 이 선수의 어떤 자, 지금 이런 거 좋은 상황이에요. 자, 이거를 잡아내느냐 어쩌냐인데, 아, 알더웨이럴트가 다시 한번 몸싸움을 활용해서 뺏었지는 못했네요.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몸이 완전 막 단단하거나 뭐 이런 체감은 아닌 것 같아요. 적당한 무게감? 아이고, 호우, 어서오세요.
에릭 다이어. 아, 패스 좋네요.
아, 좋은 패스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헤딩킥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네.
득점입니다.
근데 이건 상관없는 거니까 다시 한번 알더웨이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키퍼인데요. 이러면 오히려 조금 전에 슈팅을 안 했을 때보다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지거든요.
잠이 안 와요? 잘했어요. 예. 잠 안 올 때는 명장TV 와야지.
들어갑니다.
<laughs> 자, 또 앞으로
득점골입니다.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 마죠.
보낼게요. 네. 자, 수비 안 하죠? 아하이.
에릭 다이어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던져주고 다시 한번 알더웨이럴트 보도록 할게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뭐가 얘예요? 뭐가? 네, 길게 옵니다. 아, 좋아요. 이거, 아, 이건 냅둬, 냅둬, 냅둬. 손 떼. 알더웨이럴트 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마리오 괴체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슈팅 막아냅니다. 좋아요. 알더웨이럴트가 지금 발 잘 뻗었어요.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이걸 또 만약에 발을 안 뻗었으면 노마크 찬스 슈팅으로 날카롭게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잘 막아냈습니다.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네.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알더웨이럴트 좋아요.
추가 득점 찬스였는데요. 이번엔 놓치고 맙니다.
네. 이거 중앙에 있는 미드필더들 다 그냥 무시하는 그런 좋은 패스죠.
해리 케인,
아, 좋아요. 자, 델리알리.
토트넘의 공격.
아, 오! 이건 PK네요. 네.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박스 안쪽에서의 반칙 역시 페널티킥이 주어집니다.
자, 방금도 알더웨이럴트의 그런 어떤 좋은
동점 상황이 깨질 수 있겠습니다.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후방 빌드업을 봤었죠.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네. 근데 후방 빌드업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이렇게 써보니까. 아, 이건 뭐
대담한 페널티킥이었습니다. 아주 잘 찼는데요. 토트넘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거. 아, 알더웨이럴트. 자, 그렇죠. 오, 뭐야. 오호라. 보란듯이 한번 딱 수비해주네, 태클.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잘 잡아냅니다.
그러나 태클 성공이 안 된 차례가 몇 차례 있으므로 100점짜리 태클은 아닌 것 같아요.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대충 한 아직까지는 90점? 네. 여기서 또 성공 여러 번 하면 또 이제 90 몇 점, 90 몇 점 이렇게 올라가겠죠?
루카 모드리치,
근데 또 이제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좋아요. Nice, nice, nice.
마리오 괴체.
자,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요. 네. 아, 이거 못 잡았습니다. 까비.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상대방이 이제 돌았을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때도 예측을 하고 이제 좀 태클 자체가
뭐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잘 또 공을 건드리면 좋겠는데 알더웨이럴트가 이건 또 안 됐네요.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혹은 이제 몸싸움이 좋아서 그걸 밀었다던가, 예, 그런 거라면 참 좋은데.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좋은 패스죠. 아, 뭐야. 아, 이걸 또 이걸 태클
토트넘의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하는군요.
파울이 이렇게 됐다고요?
정말 자로 잰 듯이 완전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태클을 내가 안 했는데.
멋집니다.
자, 또 오겠죠?
디에고 고딘, 마리오 괴체, 리턴 패스, 에딘 제코.
자, 찔러줍니다. 위험해요.
좋은 기회. 아, 공을 잡아보세요, 골키퍼입니다.
아니요, 알더웨이럴트 왜 이상하게 수비를 안 가? 방금은 갔었어야 되는데. 자, 보내봅시다. 네, 아,
네, 패스 모두 잘 읽어냅니다.
다시 복귀합니다, 알더웨이럴트.
그라닛 사카 때렸어요.
네, 일단 중거리 때리면 들어가는 그런 전략 같은데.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자, 이런 시속 게임일수록 더 집중해야 됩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 이런 상황에서의 실책은 치명타가 될 수 있거든요.
후방 빌드업을 또 볼까요?
시소코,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루카스,
아, 나이스. 제꼈죠? 네. 아, 나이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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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찬스죠. 인터셉트입니다.
아, 까비.
이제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됐다.
아주 훌륭한 인터셉트 슛!
오른발 슈팅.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아이, 까비. 아, 수비진 갖고 놀았어요. 좋아요. 알더웨이럴트 헤딩. 나이스. 다시 한번 좋은 찬스 맞아줍니다. 그렇죠. 나이스 패스죠. 델레알리 슈팅.
결정적인 기회.
야, 이거를
네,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골킥이 선언됩니다.
한 골 넣은 건데. 네. 단판 제대로 부탁드릴게요. 제대로 하기에는 바쁜데요, 제가.
자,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매우 재밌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팅도 많고 양 팀의 공격적인 분위기 아주 엇비슷한데요.
네, 나이스 슈팅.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제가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약간 승부욕을 맞춰줄 그런 여유가 없어요.
태클로 공을 빼앗는 알렉스 산드루. 괴체.
기다릴 수 있으면 기다리세요. 근데 제대로 해드릴게요, 진짜.
경기에 2분 남았군요.
제 본캐로. 제 팀 아니에요.
비니시우스 주니어,
제 팀도 아니고 그냥 딴 팀이라서. 알더웨이럴트 이쪽까지 와봅니다.
그라닛 사카. 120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자, 네, 나이스 컷.
하파. 아, 주심이 시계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골 넣으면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나이스.
손흥민,
자, 델레알리. 자, 측면으로.
해리 케인,
아, 까비. 네.
고딘이 공 따냈습니다. 아, 좋은 태클이에요.
네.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진짜 원하면은. 네, 제대로 안 했으니까. 자, 알더웨이럴트 선수의 이 여러가지 수비 능력을 봤습니다. 뭐 육탄 방어, 슈팅을 하는데 가만히 있는 수비수는 진짜 멍청한 거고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알더웨이럴트는 이제 육탄 방어로 잘 막아냈고 <coughs> 태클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모든 태클이 성공시키진 않았죠. 뭐 상대방이 돈다고 해서 그거를 태클이 들어가진 않았던 거를 감안한다면 아마 90점짜리 태클 혹은 수비력을 가진 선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땐 좋았고요. 후방 빌드업이 너무 좋았어요. 그거로 이제 골도 넣었고 아주 위협적인 공격 찬스도 만들었던 걸 보면은 알더웨이럴트는 이제 후방 빌드업 그리고 수비력이 좋은 수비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